그, 그 알지 여러분들? 그 이렇게 뒤로 젖힐 수 있는 의자. 누워서 볼 수 있어. 누워서 이러고 봐. 음료수 올려놓고서는 이러고 영화 보는 거야. 자, 여러분들, 제가 이번 주말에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영화를 뭘 봤냐면은 귀멸의 칼날. 아, 제니츠! 아! 이거 보고 왔는데 영화를 이 시국에 보기가 좀 껄끄러운 거야. 근데 귀멸의 칼날은 봐야 돼. 존내 기다렸단 거란 말이야. 이건 봐야 돼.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아! 돈지랄을 하자. 브이아이피 사람이 적을 거 아니야. 애초에 브이아이피는 그 수용 인원이 적어요. 딱 소파 같은 거 두니까 또 소파도 한 칸씩 뛰니까 완전 안전하게 갔다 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무서워갖고 돈지랄을 하고 온 거예요. 제가 뭐 평소에 막 어? 왔다시야! 삼십삼만 유튜버 됐어! 돈 짱 많아! 이래가지고 막 펑펑 쓰고 생기는 게 아니에요? 갔는데 이제 평소에 이런 부귀호화를 못 누려본 놈이잖아. 그리고 맨날 지각하잖아. 오늘도 방송 씨발 한 시간 지각했잖아요. 영화 시간이 몇 시였지? 세 시 반에 해놨는데 두 시 사십 분에 일어났어요. 근데 가는데 한 시간 십 분이 걸려. 좆됐죠. <laughs> 그래갖고 영화를 미뤘습니다. <laughs> 밥을 먹고 영화관에 갔어요. 여섯 시 삼십 분 영화였는데 여섯 시 사십 분에 도착했어요. <laughs> 그 여러분 그거 알지? 괜찮아! 십 분은 광고 때리겠지. 친구한테 먼저 올라가서 표 뽑아! 이러고 나는 차를 대고 올라갔는데 안 보이는 거야. 메가박스에 그거거든. 뭐 부, 부, 더 부티크 더 부티크라고 이게 브이아이피 관이 따로 있어. 근데 나는 그걸 몰랐어. 야, 어딨어 어딨어. 근데 친구가 안에 있어 이러는 거야. 아니 어딘데? 그리고 한참을 찾았어요. 영화가 지금 십 분이나 늦었는데 <laughs> 어딨냐고! 아니라고! 아니 어딘데! 아니 아니 아니지! 일 관, 이 관, 삼 관, 사 관, 오 관, 육 관 이렇게 써있는데 안 보이는 거야. 한 오 분을 돌아다녔거든요? 알고 보니까 이게 일반관이 따로 있고 그 옆에 번쩍번쩍번쩍번쩍하게 부티크관이 따로 있더라고. <laughs> 누가 봐도 아 여기는 브이아이피입니다 이렇게 있는데 내가 본능적으로 내 본능이 그걸 거르고 일반관으로 들어갔던 거지. 거기서 한 십 분 헤매고 들어갔어요. 야, 대기실이 있더라. 무슨 카페가 차려져 있어. 소파가 스타벅스 감성. 거기가 브이아이피 전용 대기실이야. 영화 기다리는 거. 일반석 예매하면은 팝콘 이렇게 들고 콜라 들고 서서 기다리잖아. 앉아서 이러고 기다릴 수 있는 거야. 야, 근데 난 앉아보지 못했어요. 왜냐고요? 늦었거든요. <laughs> 들어갈 때 이제 아 이거 영화 첫 부분 놓치면 어떡하지 생각했거든요. 네, 역시 들어가니까 감독 이름 올라오고 있더라고. 뭔지 알지? 어디 어디 스튜디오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야, 잘 맞춰왔다. 딱 앉았어. 앉았는데 의자가 씨발 그 그 알지 여러분들? 그 이렇게 뒤로 젖힐 수 있는 의자. 누워서 볼 수 있어. 누워서. 여기 그 리클라이너 소파, 리클라이너 소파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야. 그렇게 한 줄에 한 두세 팀밖에 안 들어가. 사람이 애초에 개조금 들어가. 그리고 여기는 거리두기 좌석이야. 그래갖고 한 라인에 사람 세 명 보나? 아 그래요. 자, 늦었잖아 늦었잖아 이러고 들어가갖고 여긴가? 여긴가? 이러고 봤는데 의자가 있어. 오! 그리고 여기 이제 팩이 있는 거야. 뭐야 씨발. 여기 들고서는 앉고 까봤거든? 슬리퍼가 있어. 나는 신발을 벗을 생각이 일절 없었거든요? 이거 뭐지? <laughs> 사은품인가? 이러고 있다가 옆 테이블을 보니까 신발을 밖에 빼놨더라고. 아! 왔으면 즐겨야지. 벗어! 바로 벗어갖고 신발 딱 들고 신어! 이 의자 왔으니까 써봐야 될 거 아니야. 두리번 두리번 거렸어. 버튼이 안 보이는 거야. <laughs> 영화를 계속 하고 있는데 영화는 봐야겠고 버튼을 찾아야겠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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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한 십 분쯤 찾다가 포기를 했어요. 에이 씨발 하고 누우니까 자동으로 어! 내가 몸으로 젖혀야지 내려가는 거였어. 근데 문제가 뭐냐, 이 가죽 소파였거든요? 영화가 조용하잖아. 심지어 또 초반에는 좀 조용조용했거든요? 이 가죽에 옷 부대끼는 소리.
무슨 소리인지 알지? 이게 엉덩이가 불편해갖고 자꾸 움직이는데 빠르르륵 빠닥빠닥 존내 눈치 보이는 거야. 그래갖고 애매한 자세로 있다가 싸움 시작했고 쾅 소리 했다. 야! <laughs> 효과 맞춰갖고 빠닥 <laughs> 이러고 완벽한 최적의 자세를 맞췄어. 아 힘들다. 선반 같은 게 있는데 만져보니까 핸드폰 모양이 있는 거야. 스티커가 붙어있는 거야. 그래갖고 야! 무선 충전도 돼? 이러고 핸드폰 올렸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너무 많은 걸 말했어. 이리도 대보고 저리도 대보고 요리조리 다 대봤는데 안 되더라고. 왜 붙여놨는지 모르겠어. 그건 뭐였냐고? 몰라 나도. 내가 정확히 리뷰를 해주고 싶은데 늦게 가고 못 봤어. 이것저것 사진도 다 찍고 다 보여주려 그랬는데 늦게 가서 못 봤어. 그리고 여기에 스탠드가 있는 거야. 영화 볼 때 스탠드 키면 어떡해 이러고 냅뒀거든요. 난 이 스탠드가 왜 있지 싶었는데 영화 끝나니까 탁 스탠드가 켜져. 근데 나를 거끌 뻔했어요. <laughs> 이거 켜도 되는 건가? 이거 만져만져 거려. 저런 버튼이 있더라고. <laughs> 아 입장할 때 음료수 하나 공짜로 주는데, 아 그 너네 뭔 줄 알아? 맥주처럼 생긴 레몬 음료수 산펠 산펠레그리노? 아 이름도 이렇게 어렵냐? 어! 이거 들어갈 때 하나씩 들고 가라고 줘. 공짜로. 이거 하나 들고 가서 이러고 내가 아 나 차 끌고 왔는데 <laughs> 어 이랬다가 음료수더라고. 이 위에 이제 껍데기 딱, 이 껍데기도 근데 문제 있어. 친구랑 거리두기 때문에 따로 앉았거든요. 친구가 뒤에서 앉자마자 씩탁 이 소리 들리는 거야. <laughs> 번개 호흡 제일 장 병력일삼 추식광 이질할 때 씩탁 바로 그냥 은박지 타락 벗기고 씩탁 어. 눈치 존나 보였다고. 그러고 옆에 테이블을 보는데 주문표 같은 게 있어. 메뉴들이 있더라고. 시킬 수 있나봐. 그런데 이제 못 시켰어요. 왜냐고요? 늦게 가서요. 영화 시작하기 전에 시켜야 되는데, 아 그리고 뭐 코로나 때문에 안 한다는 얘기도 있었고 그거 잘 모르겠네. 제가 늦게 가가지고 <laughs> 테이블 두고 진짜 부자처럼 이러고 영화 보는 거야. 이러고 다리 스톨을 따로 줘가지고 이러고 봐. 음료수 올려놓고서는 이러고 영화 보는 거야. 불편할 것 같다고? 좀 불편하긴 했어요. 이 슬리퍼도 슬리퍼를 신고 바닥을 한 번도 안 밟았거든? 기분 내려고 이렇게 슬리퍼 이렇게 신고 있는 거야. 아 이러고 있으면서 이게 맞나? <laughs> 어 이랬어 이랬어 얘들아. 보여? 이게 슬리퍼야. 사람 조금 들어가는 거 보여요? 존내 고급스럽잖아. 보이지? 얼마 들었냐고요? 삼만 오천 원이요. 영화 한번 보는데 끝나고 크레딧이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안 나가는 거야. 근데 내가 검색해보기로는 귀멸의 칼날이 쿠키 영상이 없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안 나가고 있는 거야. 뭐지? 가만히 앉아있어 나도. 군중 심리가 존나 무서워. <laughs> 그리고 크레딧 다 올라갈 때까지 봤거든요? 보고 사람들이 아 뭐야 쿠키 없었어? <laughs> 다들 그냥 안 나가니까 서로 눈치 게임하고 있었던 거야. 이러고 있어.
씨발.
그러고 나왔는데 화장실 존내 고급져. 문에 이렇게 젠틀맨 써있어. 아 맞다 씨발 젠틀맨 됐어 이러고 딱 들어가가지고 <laughs> 소변 보는데 그 영화 끝나면 원래 사람들 우글우글 말아갖고 막 아유 아유 좀 아유 빨리 좀 싸세요 그런 거 없어. 존내 한적하게 클래식 나오면서 졸졸졸졸졸 어. 이렇게 부귀 영화를 누리고 차를 뺐는데, 아 영화를 봤는데 주차가 무료가 아니더라. 이 씨팔 삼만 오천 원을 꼬라박았는데 영화관에 아 주차비 만 원 더 냈어 또. 아 개빡쳐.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근데 다시 가라면 안 갈 거야. <laughs> 지금이 코로나였어서 갔지. 개 돈지랄이. <laughs> 야 이거 돈 너무 많아갖고 어떻게 써야 되지? 고민되는 사람만 가세요.
하나, 둘, 셋!